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8월 4일 매화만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날이 좀 선선해, 아예 덥긴 덥더라고요. 선선하다고 <laughs> 표현하기는 그렇고 조금 덜 덥다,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비가 와서 또 농작물에 큰 도움을 줄 것 같고요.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이슬을 주시고 태양을 주신 그 하나님, 오늘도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제목은요, 두 반응 두 결말입니다. 예수님은 속히 오시리라고 약속하시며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말씀에 대한 두 반응은 영생과 멸망이라는 상반된 결말을 낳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은 우리에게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소망을 전합니다. 이 말씀은 허상이 아닌 속히 이루어질 일이며 신실하신 주께서 친히 보증하시는 약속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며 말씀을 왜곡하는 자는 저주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두 반응, 두 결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복잡하고 정신없는 것 같지만 6절, 7절, 12절, 16절, 17절, 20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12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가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은 천사와 종들을 보내셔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신실하고 참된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든 자를 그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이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신실하고 참된 그분의 말씀을 성령 안에서 지키고 전함으로 그날의 영광을 우리 모두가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속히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모든 예언이 참됨을 증명하실 것입니다. 더디지 않으시는 분이시니 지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기다리며 좁고 협착한 길로 걸어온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 우리의 삶이 옳았음을 입증하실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우리의 고백이 부끄러우지 않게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7절, 18절, 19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18절, 19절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을, 말씀에 무엇을 덧붙이거나 말씀에 무엇을 제하여 왜곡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내리십니다. 덧붙이거나 제한다는 말씀은 뭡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가가면서 하나님을 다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의 편리에 따라 해석하는 것과 그것을 이용하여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순전한 말씀을 그대로 배우고 그대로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긴 여정을 가는데 이 여정 동안에 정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는 누가 이걸 완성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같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길벗이 되어서 순례의 길벗이 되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10절에서 15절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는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옷을 빨고 옳은 행실의 옷을 입은 믿음의 의인들은 성 안에 들어가 영생과 영광을 누리겠지만, 끝까지 어린 양을 거부하고 배척한 악인들은 성 밖에서 슬피 울며 심판과 멸망의 최후를 맞을 것입니다. 성 밖의 어둠과 사망의 문화를 동경하지 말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어린 양의 보혈을 기억하며 온 마음과 온 몸으로 주께 복종하고 그분 앞에 드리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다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21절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은 뭡니까? 요한이 천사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자 천사는 만류하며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황제를 숭배하라고 압박하던 당시의 성도들에게 생생한 메시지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으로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유혹거리가 많지만 일편단심으로 주님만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의 주권을 주님 앞에 맡겨드렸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고자 할 때 나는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가지고 남들을 지배하려고 할 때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 섬기는 사람으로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은 선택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자는 영생과 복을 누리지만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세상의 유혹에 무릎을 꿇는 자는 성 밖의 심판을 받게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문 앞에서 계십니다. 우리에게 남은 삶이 그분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진심으로 기다리는지를 살펴보시고 말씀을 정확히 알고 지키는지, 또 여러분의 삶이 주님만을 섬기고 있는지 여러분을 조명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속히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당신의 발자국 소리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생각과 습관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은 생명이고 진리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새기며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모든 교만과 왜곡과 우리를 위해서 이용하려는 그 얄팍한 그런 게임, 얄팍한 그런 계산들이 다 주님 앞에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선교적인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고 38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날마다 우리 공동체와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성전을 세우는 가정 중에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제 주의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 빽빽한 구름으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주시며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헌미 성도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세상 분주함 때문에 주의 전에 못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 먼저 주님이 먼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의진이와 건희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운영하는 식당 주님 지혜 주셔서 이 모든 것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한 강연 우리 성도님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말 그 하는 용궁 그 사업장, 중국집 사업장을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 갖게 하시고 세상 방법에 술이나 담배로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으로 주님 해결할 수 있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주님, 주어진 하루에 감사드리며 내일을 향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형통케 하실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모든 계획 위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